괴산고추축제는 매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축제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 특별한 테마와 프로그램으로 찾아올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괴산고추축제는 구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사 일간 진행됩니다. 충청북도 괴산군 괴산읍 임꺽정로에 위치한 괴산유기농엑스포광장에서 열리니 많은 분들이 방문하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올해의 축제 주제는 Hotter and Cooler입니다. 이 주제는 괴산의 뜨거운 고추와 시원한 자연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축제를 의미합니다. 괴산은 유기농의 메카로 알려져 있으며, 이곳에서 자란 고추는 그 맛과 품질이 뛰어나기로 유명합니다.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고추를 주제로 한 요리대회, 고추 관련 체험 부스, 그리고 지역 예술가들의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 특히 폐막식에서는 괴강가요제가 열리며 많은 관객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가 마련됩니다. 축제에서는 고추를 활용한 다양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. 매운 고추를 사용한 요리부터 시작해 고추를 활용한 디저트까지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특히 지역 농산물을 사용한 유기농 음식들이 많아 건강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공연이 진행됩니다. 지역 예술가들의 공연뿐만 아니라 유명 아티스트들의 특별 공연도 예정되어 있습니다. 가족 단위 방문객들을 위해 어린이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축제입니다. 축제에서는 고추 따기 체험, 고추 소스 만들기 체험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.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사전 예약이 필요할 수 있으니 홈페이지를 통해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축제의 매력은 그 다양성과 지역사회의 참여입니다. 괴산고추축제는 단순한 축제를 넘어 지역 주민들과 방문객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. 여러분도 이천이십오 년 괴산고추축제에 꼭 방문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